첫 번째 평가 기준으로 이동서비스 수칙이 있음 이라고 하는 평가 기준은 기록 확인을 통해 평가합니다. 기록 확인을 충족하기 위한 요건으로는 이동서비스 수칙 메뉴로 들어가 기관의 사정에 맞게 내용을 수정한 다음 저장하세요. 다만 이미 사용하고 있는 아래 한글 등의 이동서비스 수칙 파일이 있다면 그것을 사용해도 되겠습니다. 두 번째 평가 기준으로 이동서비스 수칙을 수급자, 보호자에게 제공함 이라고 하는 평가 기준은 기록 확인을 통해 평가합니다. 기록 확인을 충족하기 위한 요건으로는 보호자가 모노케어에 로그인해서 보호자 페이지의 이동서비스 수칙 메뉴에서 내용을 확인할 수 있게 하거나 직접 출력하여 제공하도록 하세요. 세 번째 평가 기준으로 자동차 종합보험 증서에 가입기간이 유효함 이라고 하는 평가 기준은 기록 확인을 통해 평가합니다. 기록 확인을 충족하기 위한 요건으로는 모든 이동 차량은 자동차 종합보험에 가입하세요. 네 번째 평가 기준으로 차량 관리를 실시함 이라고 하는 평가 기준은 기록 확인을 통해 평가합니다. 기록 확인을 충족하기 위한 요건으로는 차량 종합 검사 내역서, 정비 점검 내역서 및 영수증 등을 보관하세요. 이상으로 평가지표 41 이동서비스 수칙에 대한 해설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